전남 여수해양경찰서는 연안에서 발생하는 안전사고 예방과 대처 능력을 키우기 위해 초·중·고 학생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연안안전교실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오일 여수해경에 따르면 오는 십일부터 오는 칠월 십구일까지 교육을 희망하는 학교를 방문해 연안사고 안전수칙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올해는 지난해보다 많은 열여섯 개 학교에서 십팔 회에 걸쳐 팔백팔십일 명의 어린이 청소년을 대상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시작된 찾아가는 연안안전교실은 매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물놀이 안전수칙 이론 교육과 구명조끼 착용, 심폐소생술 등 맞춤형 실습 교육을 통해 자기 보호 능력과 해양 안전의식을 높여왔습니다. 유월 십일일부터 십이일까지는 순천 팔마실내체육관에서 한국어린이안전재단과 협업하여 선박 모형 에어바운스 비상탈출 체험 등 어린이를 대상으로 다양한 안전체험 기회도 함께 제공할 예정입니다. 또한 여수해경은 지난 오월부터 저출산 극복과 초등학교 저학년 돌봄 공백 해소를 위한 정부 정책인 늘봄학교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으며 열여덟 개 초등학교에서 약 삼백육십 명의 어린이들을 만나며 해양경찰 직업탐구와 해양안전수칙 교육 등 재능기부를 통한 적극행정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내외뉴스통신 김필수입니다.